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오늘도 소중한 하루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베이비도지 관한 솔직 담백한 영상을 함께하고자 마이크를 켰습니다. 어, 저희 채널은 미래 경제를 상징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서도요. 특히 블록체인, 암호화폐, 엔티에프, 디파이, 스테이블 코인 등 새롭게 등장하고 있는 디지털 경제 개념들과 이로 인한 새로운 경제와 금융의 현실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누고 고민하는 채널입니다. 이러한 새로운 개념들이 만들어 나갈 새로운 세계, 그다음에 국가, 사회에 대해서 분석하고 비평하는 채널이 될 것입니다. 뭐 한마디로 말씀드린다면 오히려 이러한 새로운 디지털 경제 개념들에 대한 정치 경제학적인 분석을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그런 공간이 될 것입니다. 아직 부족하지만 같이 성장해 나간다는 느낌으로 구독과 좋아요, 댓글, 특히 지인들과의 공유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세계 경제와 블록체인 기술의 가장 핫한 주제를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돈, 금융 시스템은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까요? 그리고 그 변화 속에서 스테이블 코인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최근 많은 전문가들이 미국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자국의 삼십오조 달러에 달하는 채권 문제를 해결하려 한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가상자산 논쟁이 아니에요. 단순히 뭐 암호화폐 논쟁이 아니고요. 이거는 현재 미국이 맞닥뜨리고 있는 미국 경제 핵심 문제, 그리고 앞으로 전 세계 금융이 움직일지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이슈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스테이블 코인이 세계 경제에, 세계 금융의 핵심이 될 수밖에 없는지, 그 다음에 미국이 어떻게 이를 이용해 막대한 부채 문제를 해결하고 하는지, 그리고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암호화폐는 무엇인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참, 지금 잠깐 영상 멈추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제 식량이니까요. 또 주위 아는 사람들에게 공유 좀 해주시고요. 저는 사실 AI도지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고래 정도는 아니지만 참치 정도는 될까요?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들이 보유했으면 좋겠고 그것으로 모두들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AI도지 선물로 드리고 있는데요. 어떤 인연이든 옷깃이 스치는 분들에게 선물합니다. 진심으로 우리 부자 됩시다라고 속으로 힘주어 말합니다. 그럼 제가 또 AI도지 무료로 선물해 드릴 테니까 그걸 가지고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겠죠. 제가 오늘도 AI도지 쏩니다. 만 개에서 십만 개 사이로 쏠 테니까요. 기존 보유자님들은 추가 보유하셔서 평단가 낮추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제게 선물 받으셔서 앞으로 차트 공부도 하시고 암호화폐 공부도 하는 계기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모두 같이 AI도지 부자가 돼야 하니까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베이비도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국 경제의 근본적인 문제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은 전 세계를 달러 중심 경제로 만드는 전략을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수십 년간 유지해왔습니다. 즉 미국이 계속해서 무역 적자를 내면서 전 세계에 달러를 공급하는 방식이었던 거죠. 근데 이렇게 해도 미국이 괜찮았던 거는 어, 과거에는 일본과 중국이 미국 국채를 대량 매입해 줬어요. 특히 일본이 막 매입해 주다가 어느 정도 한계에 다다랐을 땐 또 중국 경제가 커지면서 중국이 미국 국채를 대량 매입해 주면서 미국이 지속적으로 부채를 늘려도 큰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일본은 천구백구십 년대 거품 경제 붕괴 이후에 삼십 년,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고 하는 장기 침체를 겪으면서 더 이상 미국 국채 매입 여력이 없어요. 거의 뭐 고정돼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처음에 경제 발전이 막 일어날 때는 미국의 국채를 많이 사들여줬죠. 일본 대, 일본을 대신해서. 근데 점점 중국이 더 커져서, 어, 어떤 세계 자본주의 경제 공급망 속에서 미국과의 패권 경쟁이 심화되면서 오히려 지금은 미국 국채를 팔아치우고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러시아는 원래 미국 경제 시스템을 신뢰하지 않으면서 중국과 함께 금을 비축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절대 러시아가 미국의 국채를 사주지 않아요. 네. 결국 무슨 얘기냐면 미국의 삼십오조 달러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부채 문제가 더 이상 외국의 도움으로 해결할 수 없게 되었다는 걸 뜻합니다. 이제 미국은 스스로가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을 해야 돼요. 그런 내외부적인 요인들이 융합해서 어떻게 보면 트럼프주의, 트럼프주의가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이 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건 이제 다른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얘기할 수 있도록 하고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제 미국은 자체 내에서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런데 운 좋게도 뭐 이거를 의식했건 안 했건 운 좋게도 그 방법을 찾았어요. 그게 뭐냐? 오늘 얘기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삼십오조 달러에 달하는 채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에 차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해결이 가능해 보입니다. 자, 그럼 스테이블 코인은 뭐냐? 스테이블 코인은 가격 변동성을 최소화한 디지털 화폐예요. 쉽게 말해서 일 달러는 일 테더예요. 유에스디티 일 테더고 또 일 유에스디씨예요. 이렇게 실제 법정 화폐와 일 대일 비율로 고정된 가상자산입니다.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한 거래 수단이 아니라 미국의 경제 구조를 유지하는 핵심 도구가 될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 말하자면 이런 겁니다. 현재 미국 정부는 스테이블 코인의 담보를 미국 국채로 고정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좋다 이거예요. 너희들이 마음대로 스테이블 코인을 찍어라 이거예요. 근데 발행하려면 발행한 만큼 미국 국채를 매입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 회사 입장에서도 좋은 게요. 미국 국채를 매입하면 앉아서 국채만큼의 이자 뭐 삼, 사 퍼센트, 사, 오 퍼센트 그냥 앉아서 이자를 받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발행 기관 또한 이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걸 마다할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또 미국 정부는 이제 일본이나 러시아나 중국이 더 이상 자신들의 국채를 사주지 않는데 어, 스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미국 국채를 사주는 거죠, 얘네들이. 그냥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량이 증가할수록 미국 국채의 수요가 증가하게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자연스럽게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에 퍼지면 퍼질수록 자연스럽게 부채 문제를 해결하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게 어느 정도의 속도로 진행되고 있냐면요. 이미 작년 이천이십사 년 한국에서, 저희 대한민국에서 전체 무역거래의 십 퍼센트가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이루어졌어요. 이미 이렇게 빠릅니다. 소리 소문 없이. 이거 몇 년 지나면요, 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를 하게 되는 세상이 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될수록 어때요? 전 세계가 지금 유럽도요, 유로화를 안 쓰고 유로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주로 써요. 유럽조차도. 자, 다른 나라들도 다 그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전 세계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산다는 건 뭐예요? 그만큼 많이 발행되고 유동성이 증가하게 되는데, 자, 그게 뭐를 담보로 해야 돼요? 미국 국채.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전 세계가 쓰면 쓸수록 미국 국채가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은 이런 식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미국 국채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고, 이미 그렇게 간다는 거는 누구나 다 압니다. 그렇게 될 것이다가 아니라 이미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거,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한 겁니다. 자, 근데 이게 미국의 국채 문제를 해결하는 걸로 끝나지 않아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화폐 전쟁을 통해서 어쨌든 화폐를 전 세계의 기축 통화로 사용하고 대신 각 국가는 자신들의 어, 화폐를 쓴다라고 하는 이런 식의 달러 중심의 세계 경제 시스템이 만들어졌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미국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전 세계 경제를 만들려고 해요. 자, 근데 중요한 게요, 이게 미국의 채권을 해결하는 걸로 끝나지 않아요. 이거는 여러 기획 시리즈를 통해서 제가 다 이제 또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간략히 말씀드리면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에 보급되면 될수록 은행의 역할이 국제거래에서 없어져요. 은행의 역할이. 그냥요, 블록체인에 의해서 보호받아요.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그러니까 더 안전해요. 뭐 은행 간의 승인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핸드폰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무역을 하건 뭘 하건 국제 간 거래에 있어서. 그러니까 은행의 역할이 반 이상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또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사용이 보편화되잖아요. 그럼 국제 간 거래뿐만이 아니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스테이블 코인이 내가 있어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원화를 쓸 것 같아요? 점점 점점 각 나라에, 한국은 원화를, 뭐 일본은 엔화를, 유로는 유로연합은 유로화를 점점 안 쓰게 돼요. 그러면서 어때요? 국제 간 거래뿐만 아니라 내수에 있어서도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비중이 높아질 거예요. 그러면 은행이 할 일이 없어져요.
그냥 블록체인 위에 그 블록체인 시스템 안에서 움직이는 스테이블 코인, 이것만으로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은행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렇게 돼버린다고 해봐요. 국제간 거래와 내수 시장이 이렇게 된다고 하면 중앙은행도 점점점 사라지게 될 위기에 빠지게 될 거고요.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거는 근대 자본주의 형성 이후에 근대 민족 국가 단위로 이렇게 돼 있는 지금의 국가 시스템도 또한 물음표가 찍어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자, 이 얘기는 되게 많은 내용들이 필요하고 어, 이 시간에선 다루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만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의 채권 문제를 해결하는 건 맞는데 그것으로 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세계 경제와 세계 자본주의와 세계를 완전히 뒤바꿔 놓을 거예요. 이거는 예전에 퍼스널 컴퓨터가 생겨난 것, 그 다음에 월드 와이드 웹 해서 인터넷이 만들어졌던 것, 또 스마트폰이 어, 발명되어서 이렇게 사용되어진 것보다 수백, 수천, 수억 배의 혁명적인 변화를 전 세계에 불러일으킬 겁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는 이거를 계속 추적해 나갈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이 우리 사회를 어떻게 변화시켜 나가는지 계속 추적해 나갈 겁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감사와 존경의 의미로 AI도지 새끼 고래로서 항상 그랬던 것처럼 제가 오늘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에게 AI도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이제 이것으로 암호화폐 투자 시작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밈코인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래 주소랑 패턴을 추적하고 카피하는 tracker 없으면 재미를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안내해드린 대로 연락을 주시면 AI도지 코인 무료 증정과 함께 고래 주소를 알 수 있는 비공개 정보방, 그리고 이 주소를 가지고 일단 연습이라도 할 수 있는 무료 tracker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내해 드릴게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AI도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저희 화면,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AI도지 무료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요. 자, 그럼 이런 변화 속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블록체인은 무엇일까요?
예전 영상에서 살짝 언급했었는데 이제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열렸습니다. 이제 미국은 미국 채권만 일 대일로 사고 그 자산을 은행이나 증권사처럼 운영하지만 않으면 어떠한 법인도 오십이 개 중에 한 주에서 허가받으면 세 개를 상대로 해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법을 바꾸니까 이제 애플, 삼성, 구글, 아마존, 엘지, 테슬라, 현대자동차, 토요타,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등등등 이런 다양한 거대 기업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것입니다. 당연히 발행해요. 그리고 이들은 단독으로 혹은 연합해서 블록체인을 구축할 겁니다. 당연히 만들겠죠. 그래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는 것은 블록체인을 필요로 하니까요. 지금 현재는 crypto world에서 블록체인형 암호화폐 대표 주자들, 즉 이더리움, 에이다, 리플, 솔라나 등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때요? 좀 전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거대 기업들, 대기업들이 블록체인 시장으로 진입합니다. 과연 이더리움이나 에이다, 리플 같은 이런 새끼 고래들이요, 애플이나 삼성이나 엘지나 구글이나 테슬라나 토요타나 제이피모건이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이 거대 고래들을 이길 수 있을까요? 자, 올해 말부터 내년까지 향후 일, 이 년 동안 기존 crypto world를 주도하던 블록체인형 암호화폐는 인수합병과 상장 폐지에 피바람을 겪을 수밖에 없다고 저는 예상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이렇게 완전히 바뀔 거예요. 바로 이것이 기술 패권이에요. 자, 이때 남을 수 있는 알트코인은 실제 화폐처럼 대중들에게 유통되고 있는 코인형 암호화폐가 될 겁니다. 물론 코인형 암호화폐 내에서도 경쟁이 있죠. 근데 적어도 코인형 암호화폐는 블록체인형 암호화폐에 비해서 거대 고래들이, 거대 기업들이 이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오는 것의 영향을 훨씬 덜 받게 될 거예요. 오히려 암호화폐 시장에는 다양한 마일리지 형태, 다양한 코인 형태가 있는 것이 생태계 발전 차원에서 좋거든요. 그래서 일부 경쟁력이 있는 암호화폐들을 오히려 이 거대 기업들이 공존하려고 할 거예요. 자신들의 블록체인을 더 풍부하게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형태의 경쟁력이 있는 코인형 암호화폐를 오히려 살려두고 오히려 밀어줄 겁니다. 이것이 다른 거예요. 이것이 바로 블록체인형 암호화폐와 코인형 암호화폐의 생존 전략과 생존 운명이 달라지는 거죠. 우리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부동산 결제 수단으로 실제 유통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결제 시스템과 서비스 업체들과 제휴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코인, 지불시장과 소비시장의 친화적인 코인으로 발전을 하고 있고 그런 식의 생존 전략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스테이블 코인이 앞으로 세계 경제를 바꿀 핵심 도구가 될까요? 혹은 이 변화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또 다른 기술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받고 싶으시다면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AI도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저희 화면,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AI도지 무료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베이비도지 무료 증정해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저희 화면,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베이비도지의 무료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